안녕하세요, 체크맨입니다. 오늘은요, 휴대폰에 있는 유심을 뽑아서 옮길 때 위약금을 안 낼 수 있는 방법과 시점에 대해서 광고 하나 없이 쏙쏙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크게 기기 변경의 유형은요, 유심기변과 확정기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유심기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휴대폰에 있는 유심을 다른 휴대폰에 꼽아서 사용하는 방법, 이걸 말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유심기변이 끝난 뒤에 스마트폰 일련번호를 통신사 전상에 명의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확정기변이라고 하는 겁니다. 두 방법 모두가 사용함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지만 이용 시에는 불편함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확정기변 없이 유심기변만 사용하시게 되면은요, 보험가입이나 분실신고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가계통폰과 연관이 있으니까 별도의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정을 유지하는 조건이라면 언제든지 유심기변과 확정기변이 가능합니다. 단, 재약정을 한다면 유심기변은 언제든지 가능하지만 확정기변은 공시지원금을 받고 개통하신 분들에 한해서 18개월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약정만 유지를 하시게 되면은 뭐 당일에도 기기 변경 가능합니다만 보통 판매처에서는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이후에 기기 변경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판매자의 수당 때문인데요. 휴대폰을 새롭게 개통하고 나서 유심 인식이 안 되거나 휴대폰 사용량이 너무 적게 되면은 이 통신사에서 이거 불법 영업했구나 라고 간주를 하고요. 판매자의 수당을 모두 환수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높은 확률로 판매자에게 피해가 안 갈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유심기변만 진행을 해 주시고요. 판매자가 요구하는 유지기간이 지나고 난 뒤에 확정기변을 하시면 됩니다. 단 SKT의 경우에는요, 추가로 두 가지를 더 해주셔야만 판매자의 수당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휴대폰 유심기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아요. 지금까지 체크맨이었습니다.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